제가 이제 발표할 사례는 이제 실제 얼마 전에 끝난 G사에 대해서 구축 사례를 이제 할 건데요. 일단 전체적인 그 뭐 목차를 보시면 프로젝트 개요부터 해서 전체적인 이제 추진 일정, 그 다음에 범위가 또 어떻게 되는지, 그 중에서 이제 아까 이제 설명을 이제 들으셨지만 그 부분에 일단은 이제 그 패키지 부분이 있고 또 전용 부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부분은 이제 저희가 이제 커스터마이징으로 해서 구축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축할 때 주요 특징, 개선사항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축 방안 및 기대 효과, 그리고 실제 이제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 구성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배포 서버가 있는데 이 배포 서버를 실제 이제 구축하면서도 중요하지만 향후에 이제 유지보수할 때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짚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 이제 구축 화면에 대해서 중요 화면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G사는 총 그 3개 회사를 저희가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원은 한 1,500명 정도 이제 되고요. 전체 프로젝트 기간은 10개월. 그리고 이제 이 회사의 사업 분야는 이제 게임 개발 회사예요. 그래서 IT 쪽으로 굉장히 이제 유명한 회사고요. 그리고 이제 중점적으로 저희가 이제 관리했던 부분들은 그 3개 회사를 통합해서 인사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근태 관리를 중점적으로 저희가 구축을 해드렸어요. 특히 이제 뭐냐면 근태 관리가 1베이스로 되어 있는 것들은 저희 그 패키지에 이미 이제 녹여져 있는데 이 부분 말고 시간에 대한 근태에 대해 근태를 관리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연차를 쓰는데 오전에도 쓰고 오후에도 쓰고 이런 부분들을 하루에 여러 가지 멀티 근태가 발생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처리를 이제 했고요. 또 하나는 특징은 뭐냐면 실제 출퇴근 관리를 저희 ERP 10 그 HR에서 출근, 퇴근을 이렇게 찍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제 시간 계산이 되고 그게 이제 근태 관리가 월근태로 쌓이고 그 월근태 쌓인 게 이제 급여 쪽하고 연계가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모바일 시스템을 이제 구축을 했어요, 같이. 그래서 뭐 근태 신청부터 해서 결제라든지 그 다음에 직원들에 대한 인사 정보를 직책자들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이제 구축을 했고요. 또 하나 특징은 뭐냐면은 포괄임금제를 폐지를 했습니다.
포괄임금제를 폐지를 해서 근태에는 이제 연장이라는 수당이 이제 발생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급여하고 이제 인터페이스 돼서 실제 이제 급여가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총 이제 그 10개월 거쳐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는데, 보통 이제 저희가 지금 착수부터 해서 분석할 때는 그 고객 현업의 그 요구사항을 이제 받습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을 받고 저희 아까 보신 그 패키지하고 갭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갭을 저희가 보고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갭이 나온 거를 가지고 실제 저희가 이제 설계를 해서 개발을 하는 그런 개발을 하고, 그 개발이 다 끝나게 되면 단위 테스트, 통합 테스트 이런 부분들을 거쳐서 실제 이제 가동을 하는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안정화 기간도 이제 한 2개월 정도 이제 저희가 시간을 확보를 해서 했기 때문에 실제 이제 운영하시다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한 방에 이제 다 되면 좋은데 그러지 않은 경우가 이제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유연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10개월 거쳐서 진행을 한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그 저희 패키지 플러스 그 다음에 저희가 커스터마이징 해드린 업무들을 지금 도식화한 화면이 되겠고요. 인사기획 쪽에는 아까 이제 뭐 말씀드렸겠지만 뭐 사원관리부터 해서 뭐 조직관리, 그 다음에 뭐 인사 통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이쪽에서는 HR 모바일하고 승진관리 이런 부분들까지 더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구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사 운영 근태 쪽에는 근태 관리를 전체적으로 시간 쪽으로 이제 시간 베이스로 이제 되다 보니까 근태 쪽을 전체적으로 이제 다시 구축을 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과 관리 같은 경우도 이제 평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부분은 패키지하고 전용을 겸해서 같이 이제 개발을 했고요. 특히 이제 뭐 수시 평가를 이제 여기는 적용을 이제 시켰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급여 쪽에는 이제 연봉 뭐 계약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관리를 해서 직원들이 연봉 계약에 대해서 오케이를 하게 되면 그게 이제 담당자한테 이제 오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설문 이제 관리를 했는데, 이 설문 관리는 그냥 일반적인 그냥 설문 관리가 아니라 복리후생이 여러 가지 그 뭐 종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담당자가 그 항목을 집어넣고 일반 사용자들은 거기에 이제 응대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이제 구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대서 서비스에서는 이제 각종의 휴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처리를 했고, 그 다음에 위젯으로 또 위젯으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출퇴근 관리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처리를 이제 했습니다.
당연히 여기는 이제 사용자의 권한에 따라서 그 위젯도 관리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관련해서 이제 근태 신청하고 승인을 받는 범위로 이제 구축을 이제 했고요. 주요 특징으로 이제 보시면 앞서 이제 말씀드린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지금 출퇴근 관리하고 그 다음에 시간에 대한 휴가 신청, 그 다음에 시간 이제 연차 관리 이런 부분들을 관리를 이제 해서 실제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이쪽 업무 이 회사의 특징인데 뭐 최대 근무 시간을 개인별로 관리를 해서 그거를 이제 거기에 넘지 못하게끔 이제 출퇴근 시스템을 이제 관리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이제 코어 타임 뭐 면제라든지 그런 부분들까지 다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각종 이제 휴일하고 야간 근무 신청, 그다음에 외근 신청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이제 신청이 되고, 특히 이제 뭐냐면 신청을 해놓고 또 취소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취소까지도 저희가 처리를 해주고 반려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이제 처리를 했습니다. 당연히 이런 데이터들은 이제 쌓이게 되면 월 근태 마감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급여 쪽하고 인터페이스를 했고요. 그다음에 평가 관련 앞서 말씀드린 이제 다면 평가하고 그다음에 수시 상시로 할 수 있는 평가를 이제 구축을 해서 실제 이제 요거는 지금 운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R 모바일 쪽에서는 이제 인사정보 조회라든지 직원들, 직책자가 이제 직원들 인사정보를 조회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근태 신청이라든지 복리후생 신청, 뭐 경조금 신청, 뭐 이런 것들을 다 여기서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조직도까지도 조회를 해서 제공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구축에 대한 그 기대 효과를 이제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인사 쪽 통합 관점에서 이제 보시면은 저희가 그 패키지 안에 그 프로세스가 이제 내재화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이제 흘러가면서 업무를 수행하시면 이제 되고요. 거기에 따른 이제 안정적인 시스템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근태 관리 쪽은 이제 누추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그 시간 관리를 통해서 정확한 근무 시간 관리를 해서 직원들에 대한 그 근태가 이렇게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평가 쪽에서도 이제 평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평가 제도가 이렇게 자주 바뀌잖아요. 그래서 평가도 보면은 이제 업적 평가가 있고, 그다음에 역량 평가가 있고, 뭐 다면 평가, 그다음에 이거 다 합쳐갖고 뭐 종합 평가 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는데, 그런 것조차도 다 이렇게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 저희가 시스템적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급여 관리 쪽은 근태하고 이제 맞물려서 포괄 임금제를 폐지하면서 생기는 그 뭐 연장 근무 시간이라든지 야간 근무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녹여서 저희가 전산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 쪽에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모바일도 이제 저희가 그 웹으로 했지만 저희 시스템 자체는 전체적으로 100% 다 웹이고요. 그래서 웹에서는 이제 HTML을 구성을, HR 모바일에서는 HTML 구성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이제 인터페이스 할 때는 저희 ERP 10 HR하고는 이제 API 방식으로 해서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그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 이제 구성도인데요. 이걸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이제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좀 이제 전산 쪽인 용어가 될 수가 있는데 그 WAS 단위, WAS하고 웹하고 WAS 단하고 그다음에 DB하고 이렇게 별도로 분리를 해서 이제 구축을 이제 했고요. 특히 저희 시스템은 개발할 때 듀스라는 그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구축을 합니다. 그래서 개발자 분들이 실제 저 환경에서 개발을 좀 이렇게 편하게 쉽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듀스라는 플랫폼도 이제 제공을 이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배포, 아까 이제 배포에 대한 중요성을 좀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 여기 같은 사례는 그 밑에 이제 서버가 지금 4개가 있는데 개발 서버 하나에 운영 서버가 지금 이렇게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이제 ESS라는 서버인데 저기서 이제 배포 관장을 해줍니다. 배포 관장을 해주고 저희가 뭐 정기 배포도 있고 긴급 배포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들이 매주 한 번씩, 정기 배포는 이제 매주 한 번씩이 될 수도 있고 긴급으로 하게 되면은 하겠다 그러면 이제 수시로 저희가 이렇게 배포를 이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연말 정산이라든지 어떤 뭐 제도가 변경이 된다든지 이렇게 패키지 쪽에 변경이 되면은 그 정기 배포를 통해서 이렇게 다운을 받을 수 있도록 자동 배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게 아까 패키지 쪽에 그 그래프 쪽으로 이제 보셨는데 요게 실제 이제 화면이에요. 그래서 근태 쪽에 신청이라든지 인사기록 카드 검색이라든지 특히 이제 빨간색으로 제가 줄 쳐놓은 게 박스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출퇴근해주는 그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이제 하단에 그래프가 있는데 이게 아까 최대 근무 시간에 내가 얼마큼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휴게 시간도 뭐 섞여 있고 그다음에 이석 관리라는 것도 이제 있습니다. 자리에 이제 뜨게 되면은 그것까지 다 시간으로 이제 관리가 돼서 집계가 되는 그런 화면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뭐 연차 관련된 뭐 신청이라든지 결제 이런 부분들도 다 관리가 되어 있고 뭐 간략하게 이제 인원 현황 쪽도 이렇게 저희가 위젯으로 구축을 했고 요게 이제 권한에 따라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근태관리 프로세스를 뭐 그려놨는데 실제로 보시면 이제 근태기 연동, 그 다음에 휴게 시간, 아까 그 이석 관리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할 때는 휴게 시간 연동을 해서 저희가 인터페이스를 해서 일근태 관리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개인들이 근태 신청이라든지 신청할 때는 이제 시간 연차라든지 시간 뭐 베이스로 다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외근이라든지 여러 번 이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개인들이 출퇴근하게 되면 쌓이는 자료를 월 단위로, 월 베이스로 보여주는 이제 화면이고요. 거기에 따른 상세도 지금 이제 그래프가 이제 하나로 돼서 그러는데 저기가 이제 색깔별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언제 이 사람이 이석을 했고 휴게 시간을 어떻게 가졌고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표시가 돼요. 모든 시간이. 근태 코드로 보면은 이게 굉장히 여기가 많거든요. 한 50개도 넘을 거예요, 아마. 그 근태 종류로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이 일목요연하게 다 이제 관리가 이제 되고 있습니다. 요 화면은 이제 직책자가 팀원들에 대해서 이제 근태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래프로 보고 또 이제 상세 화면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화면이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담당자용입니다. 그래서 담당자들도 이런 근태들을 집계를 한 다음에 그래프로 이렇게 보여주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또 엑셀로 여기 보시면 데이터 이제 탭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엑셀로 다운도 이제 받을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구축을 해드렸습니다. 개인 근태 신청 이제 화면이 되겠는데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그 시간을 말씀드리려고 저렇게 빨간 박스로 이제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부여 시간, 사용 시간, 잔여 시간. 그러니까 1베이스 근태가 있고 또 1베이스도 되지만 시간도 할 수 있는 그렇게 구분으로 나눠서 저희가 신청을 받고 또 시간을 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 이제 실제 쌓이는 1베이스로 어떤 사람이 어떤 직원이 지금 근태를 어떻게 신청을 했다. 이제 담당자 화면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제 다중근태가 집계가 되는 그런 화면들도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월 베이스로 근무 시간을 보실 수가 이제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근태 일수 관리라고 해서 일반적인 근태 말고 뭐 안식년이라든지 장기 근속 휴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개인별로 관리를 하고 그 시점이 되면 그게 이제 근태 신청하고 이제 연계가 돼서 발생을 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구축을 해드렸고요. 그다음에 이제 연차 촉진. 그래서 연차에 대한 그 사용 계획을 등록을 해서 그게 이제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연차 신청 쪽하고 연계가 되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전산화 했습니다.
이게 실제 이제 연차 사용계획 해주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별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수하고 시간까지도 이렇게 관리를 하게끔 저희가 구축을 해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그 평가 부분인데요. 상시 쪽을 저희가 구축을 이제 해드렸는데, 지금 보시는 그 빨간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이 본인이 평가를, 면담을 이제 기록하는 거죠. 면담을 기록하게 되면 위에 이제 상급자가 피드백을 해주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1년 안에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발생이 이제 된다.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다 끝나게 되면 연말에 상시평가를 최종적으로 이제 평가를 실제 해주는 그런 화면들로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평가 이제 환경 설정해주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은 평가 유형, 뭐 평가 그룹, 평가 단위, 차수, 뭐 여러 가지 그 기준들이 이제 있어요. 이제 이런 것들을 여기서 설정을 해서 그 뒷단까지 다 이제 처리가 되는. 그러니까 만약 이런 거죠. 평가 유형을 내가 이번에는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뭐 종합평가는 안 하고 성과하고 역량, 뭐 상향, 다음평가를 하겠다. 그러면 이제 설정해주면 요 평가들만 금년에는 이제 처리가 이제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 이제 수시평가를 하는 그 화면이 이제 되겠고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조회 조건에 평가 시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선택을 이제 해서 여러 번 수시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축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평가도 저희가 이제 다음 평가에 대한 항목을 등록을 하고, 다음 평가 같은 경우는 뭐 동료 평가 그렇게 되면 그 대상자를 이렇게 뽑아야 되잖아요. 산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도 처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실제 이제 평가를 할 수 있도록 구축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제 다음 평가 실제 이제 화면이 되겠고요. 우측에. 저희가 별도로 아까 보신 그 사원 등록 말고 그거는 패키지에 있는 부분이고, 실제 그 인사정보 조회라는 그 화면을 별도로 이제 구축을 이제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권한에 따라서 권한별로 저희가 인사 담당자가 하고 이제 직책자가 볼 수 있도록 구축을 해드렸는데, 실제 화면이 이제 이렇게 모양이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다가 조회 조건을 주고, 그 다음에 밑에 그 그룹 인사 기록 카드라든 이런 형태로 해서 일반적인 인사 기록 카드 형태 말고 이렇게 사진을 여러 개 한 화면에 띄울 수 있도록 그룹형으로 저희가 이제 구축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확대하면 이제 이런 모양이 이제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직 관리도 저희가 그 패키지 안에 조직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력이 다 쌓입니다. 과거 조직도까지도 다 쌓이고 실제 이게 이제 발령하고도 연계가 되고 그래서 그 시점에 맞는 그 정보들을 다 이제 gathering해서 뭐 화면에 이렇게 각종 현황에 도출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구축을 했고요. 실제 이제 보시면 이게 조직 시뮬레이션을 하는 이제 화면이 되겠는데 거기에 따른 이제 신규라든지 폐쇄, 그 다음에 뭐 합병하고 분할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실제 이제 만족도가 굉장히 이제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추가적으로 교육에 대한 그 신청 패키지 안에는 이런 부분들이 녹아져 있는데, 교육에 대한 신청을 해서 그 참여 현황에 대한 그 보고서를 만든다든지, 그게 이제 교육 결과 보고서하고 이제 연계가 돼서 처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일원화 시켰고요. 실제 이제 구축한 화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복리후생 부분인데, 복리후생에는 이제 종류가 굉장히 이제 많죠. 회사마다. 그다음에 각기 다 회사마다 좀 이렇게 뭐 경조금이라든지 뭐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하지만 동호회가 있는 회사도 있고 없는 회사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동호회를 저희가 별도로 이렇게 구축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동호회 활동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동호회 활동에 대한 그 비용 처리까지 다 해서 또 이 부분이 실제 이제 급여하고 연계되는 그런 부분들까지 처리를 했습니다. 설문 관리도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 설문 관리가 일반적인 그냥 단순한 설문이 아니라 뭐 명절 설문, 명절에 대한 선물을 신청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위탁 보육, 단체 상해, 건강검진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이제 설문으로 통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 요게 명절에 대한 선물을 이렇게 보여주고 선택할 수 있도록 이미지화 시켜놓고 보고 이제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축을 해드렸고요. 급여 계산식은 이제 앞서 이제 패키지 소개할 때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실제 이제 급여 여기 이제 수식을 급여 항목별로 수식을 다 이제 집어넣고, 만약 뭐 급여 제도가 변경이 이제 되면 여기서 이제 그 수식만 수정을 해서 급여 계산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축을 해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연봉 계약서에 대한 이제 부분인데, 연봉 계약서를 개인들이 이제 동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연봉 계약서에 그 양식을 등록하는 화면이 있고, 그 다음에 대상자를 선정하고, 개인들, 직원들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양식이 오게 되면 그 뭐 거기에서 뭐 승인을 해주는 그런 동의를 해주는 그런 화면들로 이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화면이 연봉 계약서에 대한 이제 동의를 해주는 직원들이 그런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급여 작업이 다 끝나게 되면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전표가 이제 발생이 될 텐데, 그런 이제 전표도 이 회사에서는 저희가 기존에 이제 IU 그 회계 쪽에 그거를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쪽하고 저희가 인터페이스를 해서 처리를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ERP 10이 과거 버전, 뭐 IU라든지 이런 버전들하고도 다 이제 인터페이스가 된다. 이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실제 이제 전표 발생을 해서 처리해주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 HR 모바일 관련해서 이제 설명을 좀 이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근태 신청이라든지 경조근 신청을 개인들이 신청자가 직접 여기서 이제 모바일로 이제 할 수가 있고, 또 그 승인자들은 또 모바일로 직접 결제를 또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실제 이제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에 대한 그 자기에 대한 인사 정보를 뭐 조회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직책자는 직원들에 대해서 검색을 통해서 이렇게 뭐 급여 명세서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요거는 이제 개인들이 자기가 조회하는 그 급여 명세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근태 신청, 뭐 연체 휴가부터 해서 여러 가지 뭐 형태의 근태를 신청할 수가 있고 결제까지도 여기서 이제 가능합니다. 요 부분이 이제 앞서 이제 말씀드린 웹에서도 출퇴근 체크가 되고 이 모바일에서도 체크가 이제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구축을 이제 해드렸습니다. 거기에 따른 이제 정정 신청이 있을 때는 또 모바일에서도 할 수 있도록 처리를 했고요. 예. 여기까지 이제 준비를 저희가 했고요. 뭐 질문 사항 있으시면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없으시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나머지 두 개 세션이 남았는데요. 그 전에 저희가 잠깐 한 20분 정도 휴식하고 그 모바일 쪽하고 그다음에 전자서명 쪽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눠드린 관찰고는 QR코드가 있는데요. QR코드에 세미나 중이나 세미나 끝나시고 좀 참고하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0분 휴식하도록 하겠습니다.